안녕하세요. 두원장티비 조양현 원장.
변영민 원장입니다. 원장님, 저희 청담포레의원의 핫한 소식이 하나 있죠?
네. 아, 덴서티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청담포레에 요즘 핫한 장비가 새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바로 이쪽에 있는 덴서티인데요. 오늘 덴서티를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네, 이제 갓 들어온 장비인 덴서티 제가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변 원장님, 그러면 제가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덴서티가 어떤 장비인가요?
덴서티는 고주파 치료기입니다. 고주파 전류를 얼굴에 통과를 시키면 피부 안쪽에서 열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이걸 이용해서 피부의 탄력을 유도하는 그런 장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삼 년 전에 올리지오가 처음 출시됐을 때 저희들도 초창기부터 사용하고 많은 시술을 해왔는데요. 아시다시피 미용시장이라는 것이 계속 새로운 것들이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저희들도 새로운 장비에 대한 압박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 데모와 테스트를 겪어본 후에 덴서티라는 장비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써마지는 벌써 출시된 지 이십 년 정도 된 장비인데요. 사 세대 써마지인 써마지 에프엘엑스와 가장 유사한 장비라고 평가가 나와 있는 것이 바로 이 덴서티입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다른 기존의 많은 고주파 리프팅 장비들이 있는데요. 다른 고주파 장비들과 우리 이제 덴서티 고주파 리프팅이 다른 어떤 차별점 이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 차이점은 임피던스 피드백이라는 기능입니다. 사실 임피던스가 좀 어려운 얘기니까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저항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전류에 대한 저항이 피부와 지방의 위치와 두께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한 번만 측정된 임피던스 값을 기준으로 모든 부위에 에너지를 준다면 어떤 부분은 좀 뜨겁고 어떤 부분은 덜 뜨거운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덴서티는 임피던스 피드백 기능을 이용해서 얼굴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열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샷마다 임피던스를 다시 측정해서 열을 조절하는 기능은 써마지 사 세대 에프엘엑스와 덴서티에만 있는 기능입니다. 한 샷을 쓸 때 모식한 그림인데요. 에너지 전달이 시작되면 실시간 임피던스를 측정하고 측정된 값으로 에너지를 미세 조절해서 남은 에너지를 전달하는 과정을 나타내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 차이는 덴서티 하이에서만 볼 수 있는 기능인데요. 고주파 장비는 크게 양극성과 단극성 장비 둘로 나눌 수가 있는데 덴서티 하이는 이 양극성과 단극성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최초의 장비입니다. 올리지오를 예를 들면요, 처음에 시술하고 난 다음에 약간 벌게져 있고 해서 뭐 효과를 좀 봤다라고 하시다가 하루 이틀 지나면 어, 이게 원래대로 처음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설명은 드리죠. 어, 이, 삼 개월 지나면서 콜라겐이 합성되면서 좋아진다라고 말씀드리지만 초기 효과가 좀 부족한 것 때문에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덴서티는 양극성 고주파의 특징 때문에 초기에도 피부 표피에서 어, 피부가 매끈해지고 탄력이 느껴지는 그런 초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게 하나의 또 다른 단, 장점이자 다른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리프팅 시술을 하실 때 통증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 덴서티는 통증이 좀 어떤가요?
기본적으로 고주파 장비는 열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통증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덴서티는 하나의 큰 장점이 있습니다. 아주 강력한 쿨링 기능인데요. 피부의 깊은 층은 열이 올라야 하지만 피부 표피 쪽에서는 화상을 입을 위험이 있기 때문에 쿨링 기능이 아주 중요한데요. 피부 표피 부위를 차갑게 유지하기 위해서 쿨링 가스를 아주 많이 쓰게 되고요. 시술에 따라서 원하는 대로 쿨링 파워 조절도 가능해서 시술을 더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다른 고주파 장비들에 비해선 덜 아픈 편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리프팅 시술을 상담하다 보면 빼놓지 않고 환자분들이 물어보는 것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볼패임에 대한 우려인 것 같아요. 덴서티는 그런 부작용을 좀 걱정할 필요가 있는지요?
볼패임 부작용은 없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울세라 같은 초음파 장비의 특징상 특정 부위의 지방을 좀 줄이거나 아니면 턱 부위를 붓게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얼굴이 땅콩 형태처럼 보이게 되는 것을 볼패임이라고 부르는데요. 고주파 장비의 특성상 지방을 많이 줄이는 효과는 별로 없고요. 특정 부위만 유난히 부어서 돌출되는 그런 효과도 별로 없기 때문에 볼패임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덴서티는 어떤 환자들이 주로 하면 효과가 가장 좋을까요?
네, 덴서티는 노화가 좀 느껴질 수 있는 이십 대 후반에서부터 육십, 칠십 대까지도 모두 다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특히 울세라 같은 경우에는 어, 피부가 너무 얇거나 너무 마른 분들한테는 권하지 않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한테도 적극적으로 권해드릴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럼 덴서티와 함께하면 좋은 시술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두 가지로 좀 나눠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덴서티 중에서도 클래식 팁이라고 해서 단극성 고주파만 나오는 장비가 있는데요. 이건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초기 효과가 좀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쥬란이나 스킨보톡스 같은 스킨 부스터를 같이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덴서티 하이, 그러니까 단극성과 양극성이 모두 들어있는 이 팁을 사용했을 때는 사실 뭐 스킨 부스터 없이도 효과를 초기에 볼 수 있기 때문에 단독 시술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샷 한번 해볼게요. 뭐 처음부터 이렇게 많이 뜨겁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지금 온도가 여기서 계속 바뀌는 게 보이실 텐데 온도가 조금만 올라가면 계속 이 안에서 쿨링 가스를 내뿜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이제는 시작 한번 해볼게요.
음, 전혀 뜨겁지 않은데요. 어.
중간에 에너지가 계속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온도가 올라가는 게. 시술 시간은 삼백 샷 기준으로 한 십오 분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되고요. 육백 샷 기준이면 한 이십오 분 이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혹시 특별히 많이 아픈 부위나 이런 부위가 좀 있을까요?
올리조도 마찬가지지만 지방이 좀 많은 곳이나 턱이랑 턱 앵글 부위가 제일 많이들 뜨거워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이것의 장점이 좋은 게 눈으로 바로 온도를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온도가 많이 올라간다라고 하면 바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이런 장점이 있어요. 보시면 이제 두 줄이 있거든요. 여기서 에너지가 일로 나와서 여기로 들어가서 피부의 얕은 층에만 영향을 줄 수 있는 양극성 고주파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피부 표피의 효과가 좋다 보니까 즉각적인 효과, 빠른 효과를 좀 기대할 수가 있는 게 이 장비의 장점 중에 하나이죠. 올리지오 할 때는 손으로 항상 이렇게 만져가면서 온도를 측정을 했었는데 요즘은 이 덴서티는 손으로 이렇게 만져도 피부 표면이 뜨겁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거든요.
네네. 네, 제가 오늘은 덴서티를 좀 직접 받아봤는데요. 늘 시술할 때는 못 느꼈었던 그런, 어, 생생한 느낌을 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덴서티가 예전 고주파 장비들보다 확실히 통증은 조금 적은 것 같아요. 제가 굉장히 예민해서 작은 통증도 못 참고 엄살을 피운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시술 마취크림을 안 받고 안 바르고 시술을 했는데도 통증을 크게 느끼지 않고, 물론 이제 열감이 조금씩 쌓이면서는 약간의 열감이 있었지만 큰 불편함 없이 시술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변 원장님이 굉장히 시술 케이스를 많이 하셔서 그런지 손놀림도 굉장히 능숙하셔서 통증을 좀 적게 느끼고 편하게 시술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통증이 무서운 분들도 덴서티는 편하게 시술 받을 수 있을 그런 장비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청담포레 의원에 들어온 핫한 장비 덴서티에 대해서 알아보고 시술 장면도 한번 살펴봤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덴서티나 다른 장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카카오톡 상담으로 알려주시고요.
그럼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두원장티비의 조양현 원장,
변영민 원장이었습니다.
안녕.